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변신이 오늘 나온 기르타스 변신입니다. 어하, 리니지M에 있는 그 기르타스 변신하고 어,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좀 다르다고 합니다. 번개가 아주 그냥 번쩍번쩍 난리가 났죠. 완전 멋있어. 자, 지금은 사 단 가속, 예, 달리기 속도입니다. 자, 달리기 속도 한번 보시고. 자, 기르타스 반지는 이렇습니다. 기르타스 변신 반지 요래요래 더블 클릭하면 착용이 되면서 이렇게 변신이 되네요. 아이, 멋있네. 자, 도끼 칼질 속도 한번 비교해드리고 갑시다. 자, 기르타스 변신 칼질 속도. 뭐야, 칼질 너무 세가지고 허수아비 너무 빨리 죽는데? 도펠 변신의 칼질 속도. 칼질 속도가 제일 궁금했지. 음. 근데 멋은 있네. 음, 확실히 멋은 있는 것 같습니다.